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드디어 여러분 사사기가 시작되었어요. 사사시대는 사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랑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자, 사사기는요, 성경에서 여호수아와 사무엘상 사이에 있는 책이에요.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 왕정이 시작되기 전 약 300년 동안의 역사를 다루죠. 크게 보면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서론 부분은 1장 1절에서부터 3장 6절까지예요. 가나안 정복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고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가 일어나면서 믿음이 약해지고 그들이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을 보여줘요. 3장 7절에서부터 16장 31절까지는요, 12명의 사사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가 잘 아는 옷니엘, 에훗, 드보라, 삼손, 기드온, 입다 같은 인물들이죠. 마지막 17장에서부터 21장까지는요, 부록과 같이 그 사사시대를 전체를 보여주는 어떤 드라마 같은 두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미가 신상 사건과 레위 첩 사건이에요. 이름만 들어도 얼마나 타락한 사회가 만들어졌는지 느낌이 확 오시죠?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구절이 있어요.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기의 핵심 주제예요. 사실 이스라엘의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잖아요. 근데 그 왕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없는 것 같이 사니까, 스스로가 다 왕이 된 삶을 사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다 보니 각자의 죄성이 다 나와서 정말 엉망인 사회가 만들어졌다. 이게 핵심 주제죠. 자, 이어서 역사적인 배경을 한번 살펴보면요. 여호수아 시대에는 강력한 영적 리더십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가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은 각 지파별로 흩어져 살았어요. 정치적으로는 공백 상태, 영적으로는 무기력해진 상태였죠. 사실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무기력해지지 않게끔 레위들을 다 흩으셔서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셨는데 그게 안 된 거죠. 그 틈을 타서 가나안 족속과의 경계가 무너지고 그들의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숭배가 점점점 이스라엘 삶 속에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정신 차리라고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셨고, 이제 좀 힘들어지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애원하기 시작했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임시 방편으로 사사를 주셨는데 사사는 왕처럼 나라 전체를 다스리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상황 상황마다 세우신 구원자이자 재판관이었고 영적 지도자였죠. 자, 그 다음 살펴볼 포인트는요, 사사기에는 반복되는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사사기를 읽어보면요, 똑같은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먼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겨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변 국가들을 이렇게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시죠. 그 상황이 되면 백성들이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구원하세요. 그리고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은 평화가 잠시 찾아오죠. 그런데 사사가 죽으면 또 다시 배교해요. 근데 이야기가요, 점점점 이제 나아지는 구조였으면 좀 희망이 있는데 완전히 나선형으로 내려가는 하강 구조예요. 이건 마치 영적 중력같이 느껴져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순간 우리는 계속 아래로 떨어질 수밖에 없음을 이 사사기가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 살펴볼 것은 신학적인 메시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불순종 속에서도 은혜로 개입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사사의 성품과 능력은요, 완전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들을 통해서 백성을 구원하셨어요. 두 번째는요, 인간 지도자의 한계와 참된 왕의 필요성이죠. 사실상 사사기는 왕정시대를 준비하는 서론이에요. 사람들은요, 그런 위기가 계속됨으로 해서 왕을 바라게 되고요. 가까이는 다윗이 나타났고 궁극적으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해요. 인간 왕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면 알수록 그 메시아 대망 사상은 점점 깊어지고 커지죠. 세 번째는 믿음의 세대의 계승 실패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데요. 2장 10절에 보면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무섭지 않나요? 저는 이게 너무 두려워서 며칠 동안 이 구절이 정말 귀를 떠나지 않더라고요. 신앙은요, 자동적으로 유전되지 않아요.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정말 그냥 유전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에요. 부모 세대가 삶으로, 말씀으로 보여주고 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됩니다. 네 번째는 영적 타협의 위험을 배울 수 있어요. 자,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몰아내라고 했는데 몰아내지 않고 타협했죠. 그것이 결국 하나님이 이미 예언하신 대로 영적, 도덕적 타락으로 이어졌어요. 작은 타협은요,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큰 무너짐으로, 완전한 무너짐으로 이어져요. 자, 다음은 우리가 대표 사사를 좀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이 사사 몇 명만 봐도 메시지가 아주 클리어해져요. 자, 첫 번째 사사는 드보라인데요. 유일한 여사사죠. 영적, 전략적 리더십이 굉장히 뛰어났어요. 자, 두 번째 사사는 기드온이에요. 작은 자들을 들어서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증거예요. 세 번째는 입다인데요. 정말 말과 서원의 무게를 보여주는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네 번째는 삼손인데요. 은사하고 성품이 따로 놀면 어떤 위험이 그 삶에 임하는지 아주 그냥 클리어하게 보여줘요. 하나님은요, 완벽한 사람보다 불완전하지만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을 쓰세요. 충성된 사람을 귀히 보세요.
우리 잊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정결한 그릇이 되고 금그릇, 은그릇에 집중하지 말고 깨끗한 그릇이 되기 위해 정말 온 힘을 다하고 충성하는 우리 오이 패밀리들 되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사사시대를 둘러봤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포인트들을 한번 짚어볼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신앙은 반드시 다음 세대로 전해져야 돼요. 가정에서 말씀으로 자녀를 세워야 돼요. 이게 부모의 가장 큰 사명이에요. 저도 제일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에요. 두 번째는 영적 타협은 작은 균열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어느 부분 99% 다 해도 1% 안 하면 그 불순종이에요. 완벽하게 절대 순종해야 돼요. 자, 다음은 우리의 참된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세요. 수많은 지도자들 또 인간 왕들이 증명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나 제도에 의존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야 돼요. 그 다음은 무너졌을 때 지체 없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해도요, 정말 무너져도요, 언제든지 그 자리에서 회개하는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세요. 자, 결론을 맺어보면 사사기는 영적 혼돈의 시대를 비춰주는 거울과도 같아요. 지도자가 없어서 혼란에 빠진 것 같지만 사실은 참 왕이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래서 진짜 해답은 반복되는 임시 구원자가 아니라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왕으로 모셔야 돼요. 그분이 다스릴 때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대로 살 수 있어요. 자, 사사기 이야기 기대되시나요? 다음 시간에 성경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